지문에 울 것 같은 게 아니라 덤덤하지만 상처받은 표정이라고 써있죠? 최영 씨 상처 안 받아봤어요? 주로 주는 쪽이라 모르나?
저 여자 뭐야?
이 인물은 지금 실현당한 남자예요. 최영 씨는 여자 때문에 죽고 싶었던 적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?
없다고.
그럼 내가 알려줄게요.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는 건 기본이고 잠들고 깨는 것도 지옥이에요. 사랑했던 사람과 어떻게 남이 되는 건지 알지 못하니까. 다른 사람한테 내색할 수도 없어. 그 사람 욕할까봐. 그래서 혼자 울어요. 우린 끝났는데, 우린 헤어졌는데 자꾸만 사랑했던 기억들만 떠올라. 그러면 그럴수록 그 기억들을 지워야 하는 날이 하루하루 더 늘어날 뿐인데. 그래서 버림받은 사람에겐 365일이 헤어지는 중이죠. 근데 정말 아픈 건 그 사람은 내 생각 따윈 안 하는 것 같아. 나만 이러는 것 같아. 그 사람은 나 따윈 다 잊고 행복할 겨를밖에 없는 것 같아. 정말 죽고 싶은 마음뿐인데 죽을 수도 없어. 영영 그 사람을 못 보게 될까 봐.
눈물로 하루를 먹고 살아. 노랜 듣지도 못해. 너와 내 얘길까봐.
그런 거예요.
우리가 똑같을까봐 아무것도 못해.
헤어질 때 심정이.
너 없이 나 혼자
본인이 왜 그 여자를 잡는지, 어떤 마음인지, 얼마나 절박한지 알겠어요?
살지. 혼자 살아서 뭐해. 내가 네 여자잖아.
야, 무슨 짓이야? 나 안 해! 야, 임마! 형이 바라던 결말 아니었어? 시동 걸어.
너밖에
야, 너 촬영 거부 기사 또 나가! 야, 이씨.
뭘 해도 하지 못하는 나.